08-09 시즌을 제외하곤 리그 우승컵을 수차례 들어올렸던 리옹 시절과 14시즌 동안 레알에서 우승과 준우승을 밥 먹듯이 기록했던 카림 벤제마. 동급여의 BLD 시즌에서 키가 상승하고 오히려 몸무게가 줄어든 신상 GRU 시즌. 전체적인 코어 스탯들도 살짝 떨어지는 모습과 예감 특성도 나가리 됐지만 뭔가 색다른 맛이 기대될 6카 기준 1조 6천억에 구매해본 GRU 카림 벤제마. 과연 성능은 어떨까? 187의 신장과 몸무게가 살짝 하락한 보통 체형을 장착한 벤제마. 확실히 체형론에 의거한 기존 벤제마 시즌들보다 개인적으로는 뭔가 더 가볍고 빠릿한 체감이 느껴졌고 살짝 무게감이 있긴 해도 기본적인 조작감과 드리블 체감은 물론이고 자잘한 탈압박이나 박스 안에서 드리블 치는 맛도 은근 쏠쏠했던 GRU 시즌 벤제마. 그리고 톱자원치곤 사실 스피드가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닌지라 확실히 속도감이 뚜렷하게 좋은 느낌까지는 아니었던 모습. 그리고 이번 시즌으로 키는 상승했지만 몸무게가 살짝 빠지면서 피지컬 자체는 썩 나쁘진 않았지만 밸런스가 살짝 부실한 느낌이 들긴 했고 자리 잡은 어깨 싸움에선 간간히 밀어내줬던 모습으로 체형빨이 있긴 하다 보니 버텨주는 경합 과정은 대체로 준수했던 GRU 시즌 벤제마. 무엇보다 기존 시즌에서 키가 커진 만큼 공중볼의 캐치 능력과 크로스 받아주는 높이 싸움의 메리트가 확실히 좋았고 최전방에서 뚝배기로 뽑아주는 득점력도 생각보다 쏠쏠했던 벤제마.
뚝배기.
그리고 사이드로 가끔씩 빠지는 움직임이 있긴 했지만 역습 상황에서 파고드는 침투력도 나쁘지 않았고 전체적인 슈팅력만 보면 BLD 시즌에 비해 살짝 떨어지는 스탯이지만 벤제마답게 양발로 밀어넣는 중거리포는 여전히 위협적이었던 모습. 거기다 예감 특성이 빠진 건 좀 섭섭했지만 박스 안에서 가볍게 감아주는 궤적은 물론이고 감아차기만큼은 늘 먹던 클래스에 맞는 대체로 깔끔한 결정력을 보여준 벤제마. 호불호 있을 법한 투박함이 느껴졌던 기존 시즌보다 체감적인 부분은 확실히 좋았던 시즌. GRU 시즌 카림 벤제마.
스탯이나 특성으로도 BLD 시즌보단 살짝 밑버전으로 등장한 GRU 벤제마. 키가 커지고 몸무게가 줄어든 만큼 인게임에서 느껴진 체감적인 부분의 메리트와 밸런스가 살짝 아쉬웠지만 헤더 같은 높이싸움에서의 강점이 확실히 좋았고 이해감 없는 건 아쉽긴 했지만 양발의 중거리포와 감차 능력은 벤제마답게 쓸만했던 모습. 확실히 공미로 쓰기보단 최전방에서의 활약상이 가장 만족스러웠고 6카 기준 가격대도 나쁘지 않았던 만큼 체감적인 부분과 전체적인 성능까지 제법 쓸만했던 시즌 GRU 시즌 카림 벤제마.